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치행정위원회 박소영 의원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오인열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들, 그리고 임병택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는 시흥의 미래 발전을 위해 어느 때보다 시장님과 집행부의 결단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하며 제언드리고자 합니다. 서울대 시흥 캠퍼스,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 그리고 서울대 치과병원, 시흥시에 현재 있고 앞으로 시흥시에 생길 곳입니다. 시흥시가 서울대와 연계한 사업을 하고자 할 때마다 서울대 시흥 캠퍼스 대신 대기업을 유치했어야 하는 거 아니냐, 서울대 시흥 캠퍼스가 대학이냐 아니냐를 놓고 항상 의견이 엇갈리다 보니 이제는 한번 짚고 가야 할 시기일 것 같습니다. 배움의 곳, 배곧. 왜 이 좋은 부지에 삼성이나 롯데 같은 대기업을 유치 안 하고 서울대를 유치했느냐 자꾸 물어, 물어, 물어보시는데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당시 배곧지구는 과밀 억제 권역이었습니다. 과밀에는 천 제곱 이상, 천 제곱미터 이상의 대기업 공장이 입주 불가합니다. 예외 조항으로 경제자유구역의 외투기업은 가능하나 그 당시 배곧 부지가 경자구역이 아니었기에 최종적으로 입주가 불다, 불가능했습니다. 지금의 상황과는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연구개발이나 교육연도로 계획했고 교육도시라는 이름에 걸맞게 대한민국 서열 일 위 대학인 서울대를 유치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는 시흥시의 역사상 매우 큰 이슈이고 시흥 발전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몇 명의 교수가 있는지 몇 명의 학생들이 수업받는지 보다 서울대가 시흥에 들어온 이후 달라진 점에 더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멀리 봐서 서울대 시흥 캠퍼스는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서울대 본원의 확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흥시는 더 힘내고 자신 있게 일해 주십시오. 시흥시 발전을 함께 이뤄준 서울대입니다. 서울대 찬양이 아니라 그만큼 서울대의 후광 효과로 시흥시가 생각지도 못한 급격한 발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성과가 없다고요? 서울대 병원은 그냥 들어옵니까? 서울대 치과병원은 그냥 들어옵니까? 바이오 특화단지에 선정될 수 있었을까요? 서울대 학부가 들어오지 않았다라고만 비판하지 마시고 서울대가 시흥시와 협력해 만들어낸 성과들을 바라보고 이젠 시흥시의 총체적인 발전을 위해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서울대학교 병원과 서울대학교, 시흥시가 병원 설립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배곧 서울대병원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완료했고 건설 경기의 어려운 시기에 난관에 부딪혔지만 기재부 총사업비 심의를 바-, 다시 받고 입찰, 유찰, 재입찰, 고통의 과-, 과정을 겪으며 시민분들의 염원은 더욱 깊어갔지만 다행히 많은 관계자들의 노력 끝에 드디어 이십사 년 십이월 우선시 공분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시흥 배곧 서울대병원이 건립되면 시흥시는 또 달라질 것입니다. 의사와 간호사 등 상주인구도 늘 것이며 팔백 병상을 소유하고 있고 치료 목적으로 시흥시에, 시흥시에 오게 될 유동인구 상상해 보십시오. 현재 서울대 서울병원은 천육백 병상을 가지고 있고 하루 유동인구가 이백, 이만 명이라고 합니다. 대입해서 추측해보면 시흥시의 상주 인원 제외하고도 유동인구는 일만 명이 넘을 것입니다. 실제 취업 유발 인원이 건립 단계 사천칠백육십삼 명, 운영 단계 십삼만 칠천팔백사십육 명의 일자리가 창출된 효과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병원이 건립되면 그에 따른 약국, 재활치료, 음식점, 의료기기 등 부대상점 입점으로 그 일대가 달라질 것입니다. 시흥배곧 서울대병원은 지역 의료기관의 개방형 인프라를 확대해 핵심 역량을 공유하고 아이씨티 기반 의료협력 모델을 구현하고 바이오 특화단지 핵심 산, 학, 연, 병이 집적된 병원 중심의 알앤디 클러스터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관내 일, 이 차 병원 그리고 삼 차 병원, 이 연관관계는 예비 타당성 조사 때 이미 정리를 해놨고 분명 상생 발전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사전에 지역병원과의 간담회는 필수 조건일 것입니다. 현재 시흥시는 병원 건립을 위해 총 사업비 오천팔백칠십억 중 십 퍼센트인 오백팔십칠억을 재정 지원하고자 합니다. 의료 대란으로 인한 비상인력 운영 등으로 서울대병원 비상경영체제가 지속되면서 분원이 신속하게 추진되기 어려운 상황이고 물가 상승으로 인한 건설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실정에서 병원의 선제적인 완공을 위해 시가 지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흥시에, 시흥시의 미래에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시장님과 집행부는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이 사안을 결단 있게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